지금 운동을 했는데 씻지를 못했고 지금 요거트 코너도 다양한데 이렇게 고기 코너도 잘 되어 있는데 이스터 부활절 다가와서 이렇게 초콜릿 근데 한동안 안 들어왔었는데 들어왔네요. 이거 하나 사볼게요. 생각보다 맛있네요. 운동 왔는데 오늘 no water래요. 요즘 파이프가 자꾸 터져가지고 집에도 단수, 심지어 헬스장 water tank까지 다 동났나 봐요. 지금 이십사 시간 넘게 단수거든요, 집에도. 그래서 씻지 못하고 갑니다. 일단 장 보러 갔다가 집으로 가볼게요. 물 나오기를 기대해야죠. 한 세 시간 뒤에 나온다고 했으니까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프리카 생활 힘드네요. 일단 운동은 했는데 씻지는 못했고 지금 저기 보이는 울월스 마켓 갈 거예요. 저기가 저의 참새방앗간입니다. 일단 아직 요즘 딸기는 맛이 없고 블랙베리는 하나 살까? 항상 사는 organic 바나나. 이거는 미니 양배추. napa cabbage가 있네요. 이거 겉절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쪽파 살 거예요. 껍질 벗긴 걸로. 닭갈비니까 감자도 두 개만 사볼게요. 여긴 안 달아도 계산할 때 직접 달아주세요. 우유 코너 지유 거는 full fat으로 organic 사고요. 신랑은 organic이 맛이 없다 그래서 그냥 low fat만 삽니다. 우유 두 개. 요거트 코너도 다양한데 이거 찌유 최애라서 항상 하나 사고요. 계란 할인하고 있어서 이거 free range로 세 개 사볼게요. 이렇게 고기 코너도 잘 되어 있는데 고기는 저쪽으로. 여기 양고기도 맛있고요. 돼지고기, 소고기가 제일 유명하긴 한데 고기류는 대체로 다 싸고 맛있어요. 일단 오늘은 닭다리 정육을 사러 이거 이걸로 살 거고 짜잔, 요거 하나 살게요. 여기 이렇게 약간 ready-made 같은 코너도 있거든요. 오늘은 할라피뇨 파파. 이거 안에 크림치즈 든 건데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Easter 부활절 다가와서 이렇게 초콜릿들 엄청 많이 진열해놨어요. 그리고 이거 치즈랑 곁들여 먹으면 맛있는 크래커인데 한동안 안 들어왔었는데 들어왔네요. 이거 하나 가져갈게요. Thank you. Have a nice one. 보통 이렇게 다 담아주시고요. 구백 란드 정도 나왔거든요. 거기에 할인은 삼십사 란드 받았으니까 육만 오천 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자, 닭갈비 양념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고춧가루 두 큰술, 저는 에리스리톨 쓸 건데요. 사분의 일 큰술, 다진 마늘은 원하는 만큼, 고추장도 두 큰술 넣어줄게요. 맛술 두 개 반 정도, 간장도 두 개 반, 이렇게 카레가루 한 스푼, 생강가루 톡톡, 강황가루, 후추. 이렇게 일단 양념장 냉장고에 재워줄게요. 양념장 끝! 닭갈비 side dish는 요거 두 개 먹을 거예요. 고추 안에 크림치즈 들어가 있는 거고, 이거는 콜리플라워로 만든 크로켓이에요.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에 십 분만 돌리면 돼서 튀김 느낌으로 사이드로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까 산 고기고요. 요렇게 하나씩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손질해 보도록 할게요. 비닐 벗겨내면 이렇게 생겨서 이제 한입 크기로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손질은 다 했고, 자, 이거 씻어왔고요. 아까 숙성시켜 두었던 양념장 넉넉히 넣고 버무려 볼게요. 야채도 있어서 양을 좀 많이 넣어도 돼요. 일단 이렇게 고기 먼저 버무린 다음에 다음에 이렇게 야채 준비해뒀는데요. 간장, 그다음에 흑마늘, 반으로 썬 거, 그다음에 양배추 많이 있으면 아까 산 그 baby cabbage 미니 양배추고, 그다음에 이거는 홍고추, 그다음에 저는 빨간 음식 토마토 꼭 넣거든요. 감칠맛을 줘서. 그래서 토마토, 대파, 양파. 자, 이렇게 다 버무려졌고요. 이제 한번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닭갈비랑 그다음에 아까 했던 컬리플라워 크로켓이고, 이게 할라피뇨 파퍼예요. 여긴 쌈 싸먹을 채소들이랑 그다음에 김치랑 그 튀김 찍어 먹을 소스들 이렇게 해가지고 먹어볼게요. 짠! 고생했어요. 음, 어, 의외로 맛있네. 괜찮은 것 같아요.
그게 좀, 좀 좋아.
이거는 피노타지라고 남아공 레드와인 품종인데요. 이거는 체커스마트에서만 파는 건가 봐요. 근데 오, 생각보다 맛있네요. 이천이십이긴 한데 요거 맛있네요.
음, 맛있어.
이거 먹다가 음. 치즈도 넣고 그다음에 우동사리 살짝 삶아가지고 사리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집에 떡사리가 별로 없어가지고 떡이 아까우니까 음. 이게 이렇게 생겼는데, 음, 이건 컬리플라워가 근데 원래 컬리플라워 자체도 맛이 많진 않은데 근데 이거 진짜 맛이 안 나고 약간 동그랗게 생긴 해시 브라운 맛이라서 되게 맛있어요.
근데 컬리플라워 맛이 많이 안 나는 거.
자, 요렇게 여보. <laughs>
깻잎이 확실히 맛있다.
깻잎 나오니까 확실히 닭갈비에 깻잎이야.
음, 깻잎이 있으니까 닭갈비를 먹을 수 있지.
음, 맞네, 맞네.
깻잎 없다고 안 해도 되잖아.
음, 차라리 불, 아, 그렇지. 그 깻잎이 필수인데 하고 맨날 아쉬워하긴 했지.
음.
<laughs> 일단 잠정 휴식. 일찍 일어나서, 근데 저희 한 시간 있으면은 또 전기가 끊겨가지고 그냥 밥 먹이고 있어요. 저희도 이제 제대로 좀 다시 먹어볼게요.
짠.
짠! 엄마. 음, 지우야 밥 드세요. 옳지. 지우 포크로 주세요.
이걸로 이거 이거 이걸로.
포크로 먹어요. 콕.
오이.
옳지, 잘했어.
어이구.
지우는 다 먹고 치즈도 넣고 면도 넣고 하고 있는데
응?
이렇게 꺼집니다.
말이
여덟 시에 꺼진다고 했는데 여덟 시 이 분에 꺼졌어요. 지금 그래도 불이 약간 느낌이 있는 거는 저희가 미리 랜턴을 켜놔서 그래요.
말이 끝나기 전에 꺼지네.
이렇게 해가지고 랜턴을 켜요. 두 시간 반 정도 있으면 불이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지내는 아프리카 생활이에요. 또 봬요. 안녕.